<laughs>
응.
제가 저는 안녕하세요. 저는 장재재하우스 장재원입니다.
그렇군요.
하지만 제가 준비한 게 있습니다.
네.
따, 따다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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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다단.
네.
바로 장재윤!
장재윤을, 장재윤을 준비했어요?
나와주세요. 장재윤 나와주세요.
나왔습니다. 장재윤 씨. 안녕하세요.
장재윤 나왔습니까? 나왔습니까, 장재윤? 어, 도망가네요, 도망가네요. 아, 제가 겁쟁이 아닙니까? 겁쟁이. 제가 겁쟁이 같은데, 겁쟁이 아니야? 장재윤, 장재윤, 장, 장재윤, 장재윤, 장재윤.
와!
오, 오, 오. 아우, 어, 장재윤. 땀이 내, 내 입에 땀이 다 묻었어. 아우.
내비두세요, 그냥, 애기.
아니, 장재윤도 찍어야 하는데.
장재윤 찍었어요. 내비두세요.
그래요? 음, 그러면 이제 제가 준비한 게 또 있습니다.
네.
나다단, 딴, 딴! 나다단, 딴! 이런 걸 준비했는데, 거대한 무슨 초록색 연두색 종이가 나왔습니다. 떼떼떼!
그걸로 뭐 해요?
이걸로 탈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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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탈락 춤을 추죠! 탈락, 탈락! 아들! 아들, 자유다 찢어지겠어. 탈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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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탈락 춤을 추요.
네, 동영상 꺼도 될까요?
안 돼요. 응, 잠깐요. 진짜로 안 돼요.
저 위에 있는 그림 설명 좀 해주세요.
에? 저것들이요? 네. 네. 이거는 스네이크. 진짜 긴 뱀이에요.
그래요.
그 하늘까지 더 긴 뱀이에요.
그렇군요.
우주보다.
네.
그런데 해, 해양 목성보다 더 크다 해요. 하지만 하지만 더 뽀송뽀송한 그림이 있습니다.
어, 네네.
짜잔. 장지은 저 그림이 제, 제, 제 찍어주세요. 또 제요, 제, 제 그림입니다.
네. 그렇군요.
<laughs> 아주 그 그런데 더 중요한 건 스티커 그림입니다.
맞아요. 스티커 그림이 참 이쁘네요.
그래요?
네.
색종이입니다. 스티커 그림이 참 예뻐요. 이, 이 밑에 또 무슨 그림이 있는데 또 스티커가 있는데 어 떨어져 있는데 좀 이것도 보여드릴게요.
어, 어, 떨어져겠어요. 어, 거기도 스티커가 있었군요.
저 위에 있는 거는 오늘 그린 거예요. 오늘요. 오늘 만든 거예요, 저건.
어, 네.
하지만 그 옆에 있는 거는 더 숫. 그거 저 옆에 있는 거는 저거는 제가 유치원에서 그린 겁니다.
음, 이거요?
네. <laughs> 만져볼 건데.
어, 으짜.
만져볼 건데. 어, 만질 건데, 어, 깜짝깜짝하다, 여기. 여기는.
음.
<coughs>
어, 끈적끈적하다. 이거 뭐야?
끈, 이거? 이거 물감인데, 물감?
아, 물감이구나.
그 옆에는, 네, 바로 링글레가 하나 놓여져 있습니다.
해바라기예요.
해바라기, 해바라기. 해바라기인데, 해바라기. 참 예쁘네요.
자, 이제 인사하세요. 끝이에요. 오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히 계세요. 굿! 이제, 이제 안녕히 계세요. 굿바이!
구독, 좋아요 안 해?
아! 마지막으로, 마지막으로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마지막으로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